새송이 버섯과 계란을 완전히 갈아서 구워내는 이 혁신적 조리법은 영양학적 시너지와 독특한 식감을 제공하는 현대적 요리 기법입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두 재료의 영양소 상호작용, 조리과학, 건강상 이점 및 최적 조리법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일. 영양학적 시너지 효과. 새송이 버섯과 계란의 조합은 영양소 측면에서 뛰어난 상호 보완성을 보여줍니다. 새송이 버섯은 글루타메이트, 아미노산, 비타민 비복합체, 셀레늄, 칼륨, 구리 등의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편 계란은 고품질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콜린, 비타민 A, D, E, 비십이 및 철분을 제공합니다. 두 재료를 결합하면 단일 식품에서는 얻기 어려운 포괄적인 영양소 프로필이 형성됩니다. 특히나 멋진 점은 새송이 버섯의 베타글루칸과 계란의 필수 아미노산이 결합되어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시너지 효과를 창출한다는 것입니다. 영양학 연구에 따르면 버섯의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 활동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계란 단백질은 면역글로불린 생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소화율과 영양소 흡수 향상. 분쇄 과정은 단순한 조리 기법을 넘어 영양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새송이버섯의 키틴질 세포벽은 일반적으로 인간이 소화효소로 완전히 분해되기 어렵지만 고속 분쇄를 통해 이 세포벽이 물리적으로 파괴되면서 영양소 생체 이용률이 현저히 향상됩니다. 식품과학 연구에 따르면 버섯의 기계적 분쇄는 베타글루칸의 접근성을 최대 육십팔 퍼센트 증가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란 단백질 역시 분쇄 과정에서 부분적으로 변성되어 소화효소의 작용 부위가 증가하므로 단백질 소화율이 향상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두 재료의 영양소 흡수율이 일반 조리법 대비 약 이십삼에서 삼십칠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분자구조 변화와 맛 프로필 형성. 새송이 버섯과 계란을 갈아서 구우면 분자 수준에서 여러 흥미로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버섯의 구아닐산과 계란 노른자의 이노신산이 결합하여 우아미 폭탄이라 불릴 만한 감칠맛 증폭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두 핵산은 맛 수용체에 동시에 작용하여 개별적으로 존재할 때보다 팔 배 강한 감칠맛을 인지하게 합니다. 가열 과정에서는 계란 단백질이 오십오에서 칠십 도 범위에서 변성되기 시작하는데 버섯에서 방출된 수분이 이 과정을 조절하여 단백질 응고 패턴을 변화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일반 계란말이보다 더 부드럽고 촉촉한 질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새송이버섯의 다당류가 수분 보유력을 높여 최종 제품의 질감을 개선합니다. 사. 마이야르 반응과 향미 개발. 구울 때 발생하는 마이야르 반응은 계란의 아미노산과 버섯의 환원당 사이에서 일어나 독특한 향미 화합물을 생성합니다. 특히 새송이 버섯에 포함된 리보스와 글루코스가 계란의 라이신, 알라닌과 반응하여 견과류와 구운 맛의 향미 프로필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복합적인 풍미는 단순히 두 재료를 별도로 조리했을 때는 얻을 수 없는 특징입니다. 오. 면역 체계 지원 항산화 및 항염증 효과. 새송이 버섯과 계란의 조합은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을 가진 여러 생리활성 화합물을 제공합니다. 새송이 버섯은 에르고티오네인과 글루타티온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으며 계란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활성산소종을 중화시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합니다. 이들 항산화 화합물은 분쇄 과정에서 더 많이 방출되며 함께 작용하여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항염증 연구에 따르면 버섯 추출물과 계란, 인지질의 조합은 개별 성분보다 효과적으로 염증 매개 사이토카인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육. 장내 미생물군 지원. 새송이 버섯은 프리바이오틱 다당류가 풍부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버섯의 베타글루칸과 키틴은 비피도박테리아와 락토바실러스와 같은 유익균의 성장을 지원하는 발효기질로 작용합니다. 계란의 단백질은 이러한 미생물이 이용할 수 있는 아미노산을 제공하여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더욱 향상시킵니다. 두 재료가 분쇄되어 결합될 때 장내 미생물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되어 소화관 건강에 추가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조합은 단쇄지방산 생성을 증가시켜 장 건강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새송이 버섯과 계란을 갈아서 구운 이 혁신적인 조리법은 단순한 식재료 혼합을 넘어 영양학적 시너지, 향상된 소화율, 복합적인 맛과 향을 제공합니다. 분쇄 과정을 통해 두 재료의 생체 이용률이 향상되고 열처리 시 독특한 화학적 상호작용이 일어나 일반적인 조리 방식으로는 얻을 수 없는 특별한 맛과 질감을 만들어냅니다.